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예지입니다. 여름철은 다른 계절보다 질염이 자주 발생하는 계절입니다. 여름철은 다른 계절에 비해서 습하기 때문에 질내 환경이 습해지는 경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운 날씨로 인한 차가운 음료나 음식 섭취가 잦아지고 에어컨 등으로 하초와 하복부가 냉해질 경우 이로 인해 하초의 습이 더 가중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아랫배가 차갑기 때문에 더 습해지는 거죠. 또한 여름철에는 물놀이가 잦아지고 바캉스 등 여행 중에 관계가 증가하기도 하면서 이로 인한 질염이 발생하기 쉬운 계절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분비물도 증가하고 냄새가 생긴 것으로 불편하다고 해주셨죠. 냄새가 나는 것은 분비물이 증가했기 때문에 발생한 것이기도 하고, 또 질내에 냄새를 생성하는 혐기성 세균의 증가로 인해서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냄새만 없애려고 할 것이 아니라 질염을 반드시 해결해야 하고, 질내의 균형이 깨어지며 증가한 혐기성 세균을 항생제로만 다스릴 것이 아니라 질내의 정상균주가 생착되고 증가해서 기능이 회복이 될 수 있는 것이 더욱 선행이 되어야 합니다. 여성의 질은 외부를 향해 열려있는 곳이고 성인이 되면 생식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생리가 시작된 이후에는 웬만한 외부 환경의 변화에도 질내의 항상성이 깨지지 않도록 질내가 산성으로 유지가 됩니다. 질내가 산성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돕는 가장 주요한 요인은 젖산을 분비하는 젖산균을 위주로 하는 정상 질내 상재균입니다. 현재 약을 복용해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 상황이라면 이런 질내의 산성 환경과 면역 환경이 깨어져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되도록 휴식을 잘 취해주시고 질내의 정상균주인 유산균이 생착될 수 있도록 유산균 섭취에도 신경을 써주세요. 그리고 두 분이 특별한 균이 없다 하더라도 관계 시 반드시 콘돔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재의 불편감이 빠르게 해결되기를 기원합니다.